네, 1203호, 네, 3번 창 실외기창입니다. 3번 창이 3번 창 제거하러 내려갈게요. 네, 3번 창 1203호입니다. 네, 실외기창 제거 어려워요. 네, 실외기창이 제일 어렵고요. 네, 제거해 볼게요. 제거. 네, 3번 창 웃다빠. 네, 3번 창도 물꼬를 살려줬고요. 네, 물꼬를 살리는 게 좋아요. <coughs> 이쪽까지, 네, 제거가 됐고요. 네, 제가 조금 내려와 있는 거는 여기를 제거하고 나왔어요. 지금, 네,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저기를 제거하고 나왔습니다. 이따 내려가서, 네, 찍어 드릴게요. 네, 지금은 위에, 네, 웃다빠 여기까지 했고요. 아, 이제 여기만 사실은 제거하면 L자로 니은자로, 네, 끝이에요. 네, 여기서부터 사진을 이렇게 찍을게요. 네, 그리고 밑에는 내려가서 찍겠습니다. 아, 요거 다 제거해 놓고. <coughs> 실외기창이 최고 어려워요. 어딜 가든. 자, 그럼 사진 찍을게요. 너무 멀어서 줌으로 당겨서 찍었습니다. 줌으로. 아, 이거 나중에 두 줄 타야 되겠네, 실외기창은. 네. 아무튼 아랫다빠 내려가 볼게요. 여기. 네, 3번 창 제거가 다 됐습니다. 여기는 부식이 많이 돼 있네요. 예, 물이 많이 샜었어요. 미세하게든 많이든 샜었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예, 석회 물질이 다 빠져나가고, 예, 이제, 예, 푸석푸석하게, 예, 그렇게 된 거죠. 아무튼 3번 창까지 다 제거가 됐고요. 예, 여기는 누수가 될만한 데가 위에 각 당겨놔서 모르겠네. 아무튼 여기 또, 아이고, 너무 많이 간다. 예, 아까 줄에서 내려가지고 다 제거해 놨습니다. 일단 여기로 한번 오기가 어려우니까 사진 찍고, 예, 내려갈게요. 이제 청소해야 돼요. 청소. 제일 힘든 거 청소. 예, 제일 힘들죠, 청소. 자, 그럼 사진 찍고, 예, 내려갈게요. 저기서부터. 이제 4시네요. 4시. 아, 힘드네요. 일단은 차를 여기로 갖고 와가지고, 여기 청소, 이제 제일 힘든 청소, 대충 해놓고 내일 또. 근데 여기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여긴 여기 옛날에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옥상은 줄 타고 내려와야 돼요. 일단 우측은 빼놓고 이 밑에 여기는 치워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청소부터 다 할게요.